백전백승 칠 분 솔루션 시간입니다. 자, 그 사이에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이 매수로 전환이 되네요. 두 자리 숫자입니다. 뭐 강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매도 이후에 매수 전환, 그리고 오늘 같은 날 매수에 들어왔다. 자, 지속성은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좀 눈에 띄고요. KOSDAQ 지수가 살짝 뒷발 좀 뒤로 물러서네요. 마이너스권으로 전환이 되면서 오백칠십오 포인트 정도로 내려와 있습니다. 자, 이 같은 시장 변화들은 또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맞을까요? 오늘장 여러모로 상당히 중요한 날이 될 텐데요. 그에 대한 해답들 백전백승 칠 분 솔루션 시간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스탁의 유창희 대표 만나보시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무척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한 이 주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laughs> 뭐 시장이 크게 변하는 거는 아니지만 오늘 상당히 의미 있는 날 만나 뵙게 돼서 일단 어떤 주제로 또 얘기 풀어갈지 궁금한데요.
<laughs> 네. 네.
어떤 얘기 해주시겠어요?
일단 오늘 만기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만기 이후를 시장을 좀 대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전략을 좀 세워봤, 가져왔습니다.
음.
일단은 뭐 KOSPI 시장을 먼저 보신다라면은 지금 일단은 이, 어, 이천 포인트 돌파를 위한 좀 분기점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차트를 좀 보신다라면은 지금 천구백육십, 칠십 포인트에서 지금 지수가 한 일주일 정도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 한 작년부터 보신다라면은 요 자리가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했었어요.
네. 네.
근데 보신다면 저항의 역, 지지, 어, 지지, 그러니까 돌파할 때의 역할은 이십일선이 아래에서 올라올 때, 어, 돌파 역할을 했었고, 반대로 만약에 이십일선 위에, 그러니까 위에서 움직일 때는, 어, 반대로 돌파를 못하, 그, 아, 아래에 있을 때는 돌파를 못하고 하락을 하는, 어, 패턴을 보였었는데, 이번에는 이십일선이 천구백육십 포인트 아래에서 지금 올-, 우상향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저항이 아니라 오히려 돌파를 위한 약간 힘, 에너지 모으는 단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뭐 이천 선까지는 충분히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이천, 한 이삼십 선 이상에서는 조금 쉴 수는 있겠지만 충분히 추가적으로 한 육십, 칠십 포인트 정도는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 좀 열어두셨으면 좋겠고, 중요한 건 이제 그를 어떻게 올라가느냐가 중요한 건데, 음, 오늘 이제 조금 있으면은 뭐가 있죠?
그죠. 뭐가 있을까요? 금리 얘기하시려고 그러죠.
예. <laughs> 결국에 이제, 어, 매달 이 시간대 되면은 이제 금리에 대한 이슈, 이벤트가 상당히 초점 두 달째, 오늘 이번 달까지 포함하면 석 달째 이어져 오고 있는데, 오늘 한은 총재가 뭐 넥타이를 안 맸다고 합니다.
<laughs> 네.
투명 넥타이를 맸을지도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뭐 의견이 분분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동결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예, 정말 지난달까지는 좀 강력하게 말씀드렸는데, 워낙에 최근에 어, 강하게 뭐 동결을 예상하셔가지고, 어, 인하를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만약에 시장에서는 지금 오 대 오인 것 같아요.
되게 조심스러우세요, 말투가. 네.
근데 만약에 뭐 인하, 동결이 돼도 뭐 어차피 뭐 예상했던 거니까 크게 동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인하가 된다라면은 시장에 엄청나게 큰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
크게 영향은 네. 음.
그렇다면은 어, 지, 어, 주가 상승에 어, 엄청난 큰 어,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좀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인하가 안 되고 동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너무 큰 걱정하지 말자라는 거.
음. 네.
왜냐면 이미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런 걸 봤을 때는 외국인 수급이 중요한데요. 반대로 외국인 수급 같은 경우가 지금 어, 어, 까지 매도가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연-, 작년 말부터 제일 걱정했던 게 뱅가드 관련된 펀드 조정 문-, 물량이었거든요.
음, 그죠.
근데 이게 추정되는 금액이 한 칠조 칠천억 정도 추정이 돼요. 한 칠조에서 팔조 원 정도 되는데 일월 팔일 본격적으로 뱅가드 관련 물량이 나온 게 일월 팔일부터 지금까지 계산해보니까 육조 한 팔천억 되는데 이게 다 뱅가드라 말은 못 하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뱅가드 물량이 대부분 많이 나왔다라는 부분들. 이게 이제 또 다음 달이면 끝나기 때문에 어, 외국인 매도가 어느 정도 완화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라면은 시장은 좀 긍정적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이런 수급이나 어떤 뉴스를 봤을 때는 충분히 이천 포인트 이상 갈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 KOSDAQ 같은 경우는 계속 탄력을 받고 있죠.
음. 해외 시장 부럽지 않아요?
오늘 예, 해외시장 부럽지 않고 계속 가고 있다는 부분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일본 니케이 차트인데요. 사 년 횡보를 하고 만선을 돌파시켜서 만 사천을 갔어요.
와.
근데 그 다음 차트가 KOSDAQ 차트거든요.
네.
KOSDAQ도 결국에는 사 년을 횡보한 상황에서 지금 오백칠십 선, 육십 선 돌파시켰기 때문에 니케이 차트처럼 올라간다라면은 뭐 육백오십 선까지도 뭐 이상적으로 본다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좀 조정은 예상되지만은 코스닥, 어, KOSPI와 같이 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열어놓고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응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시장을 지금 나눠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자, 유가증권 시장, 뭐 앞서 여러 가지 포인트, 열 시 이후에 조금 방향은 잡힐 것도 같은데 전략은 어떻게 세우는 게 좋을까요?
네.
시장 대응법 좀 얘기 좀 나눠볼게요.
일단은 최근에 수급이 주로 매도가 많이 나왔던 종목군들이 실적이 좋게 나왔는데 약간 지수를 묶어놓기 위해서 그런지 몰라도 전기전자 업종을 중심으로 좀 많이 매도가 많이 나왔었어요.
그죠.
그리고 약간 어, 음식료 같은 좀 많이 올랐던 종목을 매도가 나왔는데 제가 보기엔 전기전자 업종 최근에 조정 나왔을 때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 생각하고 있고요.
음.
통신업종이 상승에 이제 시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에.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올랐다고 지금 팔기보다는 오히려 조금 눌림목이 나왔을 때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요.
어, 통신업종도요.
예, 그리고 어, 음식료 제약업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제가 보기에는 충분하게 어, 상대적인 메리트가 높다라는 거 열어놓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어, 또 다만 이제 어, 경기 민감주들 있잖아요. 경기 민감주들이 일 차적인 기술적 반등이 마무리가 되고 같이 지금 쉬어가고 있는데 결국에는 어, 지수가 이천 포인트 가려면 경기 민감주가 같이 올라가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다만 경기 민감주가 올라갈 때 보신다라면은 예를 들어서 건설주 안 좋았지만은 현대건설 실적 좋게 나왔거든요.
네.
조선주 안 좋았지만 삼성중공업은 실제 좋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그 업종 내에서도 일 등, 어, 일 등 기업이 있거든요. 예, 선별해가지고 그들 종목군들을 매매를 하신다라면은 같이 올라오다도 그들 종목의 상승률이 더 높을 것이다라는 거 열어놓고 대응하신다라면은 경기 민감주들은 결국에는 그 안에서 제일 좋은 기업을 선별해서 매매하신다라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선별해서. 네.
코스닥은 두 가지로 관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외국인이 보는 종목군들이 있고 기관이 보는, 보는 종목군이 좀 있습니다.
네. 음, 차이가 있나요?
예, 조금 차이가 있는데 외국인 같은 경우는 어, 추세 매매를 하기 때문에 달리는 말에 올라탄다고 우리가 말이 속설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계속 신고가를 돌파하는 종목군들을 위주로 매매를 많이 하고 있어요. 차트를 좀 보신다라면 파트론 같은 게 대표적인 예인데요.
네.
고점을 돌파시켜서 아 이건 더 이상 못, 우리가 보기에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 보기에는 많이 올라왔으니까 만 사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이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으니까 뭐 더 올라갈 수 있겠냐 부담을 갖지만 오히려 외국인은 더 매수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죠.
뭐 이 대표적으로 이러한 종목군들이 뭐 파라다이스라든지 최근에 홈쇼핑주들 아니면은 뭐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차바이오 같은 종목군들 보시면은 고점에 대한 부담, 어, 너무 많이 올라온 거 아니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를 잡아주고 있다는 부분들.
네네. 씨제이홈쇼핑.
그렇다면은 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어, 한번 탄력이 붙은 종목군들을 확인하고 매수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어, 외국인, 어, 종목, 외국인이 좋아하는 종목군이나 외국인이 들어올 만한 매수, 어, 종목을 매수하신다라면은 고점 돌파하려고 하는 종목군들, 실적이 좋은 종목군들을 선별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기관 같은 경우는 이러한 종목군들도 매수를 하지만은 반대로 좀 낙폭 과대, 순간적으로 빠졌다가 올라온 종목군들을 매매하는 패턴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패턴인데 기관은 한 반 정도는 이렇게 추세, 추정, 어, 추세 매매를 좀 하는 게 있고 반 정도는 좀 순간 좀 많이 빠졌다가 올라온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최근에 뭐 엔터주라든지 게임주 같은 거 같은 종목군들을 잡아주는 이유도 일시적으로 지난주 후반에 쭉 빠졌다가 어, 상대적 가격 매트릭스가 올라오는 종목 매수해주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기관의 매수를 잡아준다라면은 그러한 종목군들 중심으로 대응하신다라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외국이나 기관이나 한쪽을 선택해야 되는 영역은 아니죠. 그 패턴 안에서 종목 충분히 골라도.
그렇죠. 예, 본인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에 맞춰가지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양 시장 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 상황이었는데 좀 정리돼서 양 시장에 맞는 전략, 선택이 아니라 각각의 패턴에 맞는 전략 중심으로 조금 자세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대표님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